사막 위에 군림하는 존재, 거대한 위협, 라-아카르. 그 이름만 들어도 긴장되는 순간이 시작됩니다. 안녕하세요, 성지오락실입니다. 오늘은 코어키퍼의 사막 지역에서 마주하게 되는 강력한 보스 라-아카르에 대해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오모로스를 처치하고 나면 이제 코어는 당신에게 다음 목적지를 알려주죠. 바로 사막. 뜨겁고 메마른 그곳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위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바로 라-아카르라는 사막의 보스인데요. 이 보스를 만나기 위해서 먼저 사막 지형을 제대로 돌아다녀야 합니다. 사막에서는 갈락사이트라는 새로운 광석이 등장합니다. 이건 무조건 많이 캐두세요. 강력한 장비와 차크람, 그리고 소환 아이템 제작에도 쓰이니까요. 이제 탐지기 얘기를 해볼까요? 라-아카르 탐지기를 만들려면 고대 보석, 기계 부품, 딱정벌레 날개 덧깃이 각 이십 개씩 필요한데, 문제는 이 딱정벌레 날개 덧깃 너무 작아서 바닥에 놓여 있어도 지나치기 쉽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탐지기 제작보단 맵 탐험하면서 소환 장소를 눈으로 먼저 찾는 게 더 빠릅니다. 혹시 발견했다면 꼭 waypoint 활성화. 죽어서 다시 달리는 건 진짜 노가다니까요. 라-아카르를 소환하려면 타격기구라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. 이건 홀로그램 기계에서 제작 가능하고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. 섬유질 사십 개, 널빤지 사십 개, 진홍바 스무 개, 갈락사이트 주개 스무 개, 기계 부품 열 개, 고대보석 이십 개. 다행히 이건 한 번만 제작하면 됩니다. 설치했다가 다시 회수할 수 있으니까요. 굳이 여러 개 만들지 마세요. 이번 보스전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블록입니다. 라-아카르의 고대 유도탄을 막기 위해 사막 블록 천 개 이상 챙겨가세요. 진핵 블록도 되긴 하지만 어차피 갈락사이트 캐다 보면 이천 개는 그냥 모입니다. 무조건 챙겨야 하는 무기는 갈락사이트 차크람. 원거리에서 던지면 벽에 튕겨 계속 데미지를 넣는 이 무기는 딱정벌레 처치에도 탁월하고 유도탄 차단 중에도 안정적으로 딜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phase에서는 진짜 지옥이 시작됩니다. 딱정벌레 자폭, 유도탄과 진동파 공격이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아제오스의 돌진 깃털은 필수 장비입니다. 대시로 모든 걸 회피하면서 차크람으로 극딜, 이게 이 보스전의 핵심 루틴입니다. 보스전에 들어가기 전 이 아이템들은 꼭 준비해주세요. 각각 효과가 다르니 스무스하게 클리어하려면 꼭 챙겨야 합니다. 초원우유, 수호자의 물약, 예민 물약, 암석 피부 물약, 끈적대는 버섯 스프, 원기의 과일 스무디, 치유 물약. 이 중에서 각 아이템 열 개 정도씩 챙기면 라-아카르 정도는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전투의 패턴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. 유도탄이 날라온다. 보스 근처로 붙어서 블록 설치. 자폭 딱정벌레가 달려온다. 대시 후 극딜. 진동파 공격이 온다. 대시 회피, 차크람 반복딜. 블록 설치가 핵심입니다. 이걸 놓치면 유도탄에 그대로 맞고 체력이 삭제돼 버립니다. 이렇게 해서 라-아카르 사막 보스 공략을 마무리합니다. 정리하자면 핵심은 블록 활용, 차크람, 회피 타이밍, 그리고 버프 물약을 제대로 챙겨두면 확실히 수월해집니다. 다음에 숲의 수호자 거인 드루이드라 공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성지오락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